여러분 안녕하세요. Jaeseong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 대단원 1 기본용어의 두 번째 소단원인 setup move와 역setup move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배울 이 setup move와 역setup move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버퍼와 타깃과 연관이 있어요. 버퍼와 타깃. 그래서 이번 시간 강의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버퍼와 타깃을 복습한 다음에 setup move와 역setup move가 무엇인지 배우는 그런 순서로 진행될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뒤에서 버퍼와 타깃에 대해서 먼저 복습을 하고 setup move와 역setup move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버퍼와 타깃을 복습해 볼게요. 자, 여러분, 버퍼가 뭐였죠? 네, 버퍼는 내가 옮길 조각이 위치한 자리였고 그 자리는 바로 여기와 여기였습니다. 여기와 여기. 버퍼는 내가 옮길 조각이 위치한 자리였어요. 다시 말하자면 버퍼에 오는 조각들을 우리가 원래 자리로 보내줄 거라는 뜻이에요. 큐브가 막 섞여 있을 때 이 자리와 이 자리에 오는 조각을 우리가 원래 자리로 보내면서 큐브를 맞춰나갈 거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타깃은 뭐였죠? 타깃은 버퍼를 M2나 R2 회전시켰을 때 도달하게 되는 위치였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버퍼에 오는 조각들을 M2 회전을 시키면 어디로 가는가? 아니면 버퍼에 오는 조각을 R2 회전시키면 어디로 가는가? 네, 이런 질문과도 같은 의미죠. 자, 버퍼에 온 이 조각을, 버퍼에 있는 이 조각을 M2 회전시키면 어디로 갈까요? 어느 위치로 갈까요? 이 위치로 가죠. 버퍼가 여기였을 때 M2를 하면은 버퍼에 있던 조각이 이 위치로 오니까 이 위치가 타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버퍼에 있는 조각을, 네, 버퍼가 여기일 때 버퍼에 있는 조각을 R2 회전시키면 그 조각이 이 위치로 오게 되죠. 그래서 이 위치가 타깃입니다. 버퍼는 여기, 타깃은 여기였어요. 이해되셨죠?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저번 시간에는 말씀 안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 좀 추가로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자, 제가 방금까지 설명드렸던 것 중에서, 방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 중에서 어떤 분들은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버퍼를 M2 회전하면은 여기가 타깃이라고 했는데 이상하다. 우리는 정면 녹색, 윗면 흰색에서 요 위치를 버퍼라고 하지 않았었나? 그럼 만약에 M2 회전을 하면 정면이 파란색, 정면이 노란, 윗면이 노란색으로 바뀌네? 그러면 정면에 있던 녹색은 반대편으로 갔겠네? 여기가 녹색이고 여기가 흰색이네? 그러면 M2 회전을 하면은 여기가 버퍼로 이렇게 바뀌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즉 이렇게 큐브를 뒤집어서 버퍼가 새로 이 위치로 바뀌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M2 했을 때 여기가 타깃이 아니고 큐브를 뒤집어서 여기가 버퍼가 돼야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은 여기가 정면이 녹색이고 윗면이 흰색이니까 이렇지 않나? 자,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저번 시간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버퍼는 정면 저의 절대 기준면, 그러니까 정면 녹색, 윗면 흰색에서 이 자리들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한번 암기를 시작할 때 여기를 버퍼로 정해 놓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공식을 써서 정면이 바뀌더라도 버퍼는 계속 이 자리 그대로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제가 처음에 암기를 시작할 때, 자, 정면을, 큐브가 막 섞여 있다고 할 때, 자, 정면 녹색, 윗면 흰색이 어디지? 아, 자, 여기구나. 아, 이렇게 절대 기준면을 찾았네. 이제 암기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때부터 버퍼는 여기고요. 나중에 공식을 아무리 써도 버퍼는 내가 여기로 버퍼를 시작했으면 아무리 공식을 써도 버퍼는 이 자리로 고정이 돼 있어요. 이렇게 정면이 뒤집혀도요. 이렇게 오른쪽 면이 뒤집혀 있어도 항상 여기는 버퍼로 고정이 돼요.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타깃도 항상 이 자리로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요. 이해되셨죠?
여기에 대한 예외형이 있어요. 정면이 뒤집혀 있는 뭐 그런 상황에 대한 예외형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실전편에서 다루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실은 이런 내용을 저번 시간에 좀 길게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랬다가는 많이 지루해질 것 같아서 일부러 조절해서 좀 뺐습니다. 이번 시간에 얘기했다가 이번 시간 강의가 많이 길어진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어쨌거나 방금 말씀드렸던 정면 다시 죄송해요. 말이 헛나오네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정면 녹색, 밑면 흰색의 절대기준면에서 버퍼를 여기와 여기로 정했고 타깃을 여기와 여기로 정했다면은 아무리 공식을 쓰거나 회전을 해서 정면이 뒤집히더라도 버퍼와 타깃의 위치는 그대로 고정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운 내용이었어요. 물론 좀 추가됐지만요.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제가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버퍼에 온 조각을 M2나 R2 회전시키면 타깃으로 간다. 동의하시나요? 동의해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정의를 내릴게요. 버퍼에 오는 조각들을 M2나 R2 회전시키면 타깃으로 간다. 자, 이렇게 딱 정할게요. 버퍼에 온 조각을 M2 회전시키면 타깃으로 간다. 버퍼에 온 조각을 R2 회전시키면 타깃으로 간다. 자, 여기까지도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버퍼에 오는 조각들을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면서 큐브를 맞춰나갈 거라고 했었죠. 기억나시죠? 그런데 도대체 어떤 회전을 이용해서 버퍼에 온 조각들을 차례대로 원래 자리로 보낸다는 뜻이죠? 우리가 배운 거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회전에 대해서 배운 건 하나밖에 없잖아요. 버퍼에 온 조각을 M2 회전시키면 타깃으로 간다. 버퍼에 온 조각을 R2 회전시키면 타깃으로 간다. 이거밖에 안 배웠어요. 근데 어떻게 수많은 큐브의 조각들을 버퍼에 와 있을 때, 버퍼에 와 있는 수많은 큐브의 조각들을 원래 자리로 보낸다는 거죠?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네, 이렇게 섞여 있는 큐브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버퍼에 와 있는 조각이 무슨 조각이죠? 네, 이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죠. 빨간색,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엣지요. 이 조각을 원래 자리로 보내야 되는데, 자, 원래 자리가 어디죠? 하얀색, 빨간색이 여기죠. 그래서 이 조각은 일로 가야 돼요. 지금 버퍼에 와 있는 하얀색, 빨간색 조각은 이 자리로 가야 돼요. 여기가 원래 자기 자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배운 거는 버퍼에 온 조각을 M2 회전하면 타깃으로 간다 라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이 조각을 원래 자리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래서 M2 앞에다가 뭔가 특정한 회전을 추가해 보고 싶어요. 뭔가 특정한 회전. 얘를 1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 보니까 M2 앞에다 어떤 M2 회전 앞에, 즉 버퍼를 타깃으로 보내는 이 회전 앞에다가 뭔가를 하나 추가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 회전이 뭐냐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R 다시, 네, R prime U R U prime 이런 회전이에요. 자, 이런 회전을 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자, 어떤 일이 생길지 한번 보세요. 천천히. 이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있어야 할, 네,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있어야 할 이 자리, 하얀색 빨간색의 원래 자리에 있던 요 놈, 요 하얀색 파란색 조각이 어디로 간지 한번 보자고요. R prime U R U prime. 자, 어디로 갔죠? 네, 여기로 갔죠. 근데 여기가 어디, 무슨 자리죠? 바로 타깃의 자리죠. 타깃. 타깃의 자리. 지금 저는 뭘 했냐면요. 지금 제가 방금 뭘 했냐면요. 하얀색, 빨간색이 원래 가야 할 자기 자리 있죠. 네, 하얀색, 빨간색의 원래 자리. 그 자리를 어떤 특정한 회전을 추가해서 타깃 자리로 옮겨줬어요. 타깃 자리로 옮겨줬어요. 보이시죠? 하얀색, 빨간색의 원래 자리에 있던 요 하얀색, 파란색 조각이 어떤 특정한 회전을 추가했더니 타깃으로 오게 됐잖아요. 즉, 이 자리가 하얀색, 빨간색의 원래 자리인 이 자리가 어떤 특정한 회전을 추가했더니 버퍼로 옮겨왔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회전 다음에 제가 M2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일로 가겠죠. 네, 잘 안 보이시죠? 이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M2를 하게 되면 버퍼가 타깃으로 갈 테니까 일로 가겠죠? 그러면 여기 있던 하얀색 파란색 조각은 일로 올 거고요. 얘가 일로 갔으면 당연히 180도 돌아서 얘는 일로 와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방금 처음에 이 자리를 여기 있던 자리를 일로 보냈던, 여기 있던 자리를 하얀색 빨간색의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보냈던 그 회전의 역회전을 한번 해볼게요. 역회전. 자, 그거는 U, R prime, U prime, R입니다. 자, 그럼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죠? 여기 있던 타깃의 자리에 있던, 자, 지금 정면이 뒤집혀 있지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아까. 타깃에 있던, 잘 안 보이시나요? 타깃에 있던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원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보이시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하얀색 빨간색을 원래 이 자리로 보내야 하는데, 우리는 M2 하면은, M2를 하면 버퍼에 있던 조각이 타깃으로 간다라는 것밖에 모르기 때문에 이 조각을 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 조각을 원래 자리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래서 이 M2 회전 앞에, 버퍼를 타깃으로 보내는 이 M2 회전 앞에, 이 M2 회전의 앞에다가 어떤 특정한 회전을 추가해서 얘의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옮겨오자. 타깃으로 옮겨오자. 옮겨오는 회전을 하자. 그리고 나서 M2 회전을 하자. 그러면은 버퍼에 있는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원래 자리로 가겠지? 그리고 나서 아까 처음에 M2 앞에 했던 그 회전에, 아까 M2 앞에서 했던 그 회전에 역회전을 해보자. 역회전. 그러면은 타깃으로 옮겨온 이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원래 자기 자리로 찾아올 것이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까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보내는 회전을 했고, 그리고 타깃을 원래 자리로 보내오는 그 역회전을 했기 때문이다. 자, 이거예요.
자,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 원래 자기 자리를 찾아오는 이 과정 이해되시나요? 제가 최대한 자세하고 쉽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 부분이 얼마나 이해되셨을지 잘 모르겠네요. 자, 어쨌거나 방금 여기에 setup move와 역setup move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뭐가 setup move고 뭐가 역setup move였냐면요. 하얀색, 빨간색 조각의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옮겨오는 M2 회전 앞에 붙였던 그 특정한 회전 있죠. M2 회전 앞에 붙였던 그 회전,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옮겨오는 그 이동, 그 회전, 그것이 setup move고요. 그리고 M2 후에 타깃을 다시 원래 자리로 옮겨오는 그 역회전, 그것이 바로 역setup move입니다. Setup move의 역회전이니까 역setup move겠죠? 자, 이것이 바로 setup move와 역setup move입니다. M2 회전만으로는 큐브의 조각을 원래 자리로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땡겨오고, 네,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땡겨오는데 이 회전을 setup move라 하고, setup move, 그리고 M2를 해주고 타깃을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주는데 이것을 역setup move라고 해요. 자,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말고 <laughs> 자, setup move와 M2, 역setup move의 이 연결고리, setup move, M2, 역setup move, 이 세 개의 연결고리, 이 세 개의 묶음이 M2 해법에서의 하나의 공식입니다. 하나의 공식이에요. 마찬가지로 setup move, R2, 역setup move라면 이것도 하나의 공식이 되겠죠? 맞습니다. Setup move와 M2 혹은 R2 그리고 역setup move, 이것이 하나의 공식을 이루어서 버퍼에 오는 조각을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큐브를 맞춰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건 이 위치로 보내는 공식이었겠죠? 버퍼에 온 조각이 하얀색, 빨간색일 때 버퍼에 온 조각을 요 위치로 보내는 그런 공식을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면 버퍼에 온 조각이 하얀색, 주황색이라면 1로 보내는 공식도 필요할 거고요. 버퍼에 온 조각이 뭐 예를 들어 이 조각, 즉 초록색, 주황색이 버퍼에 와 있다면 이쪽으로 보내는 공식이 또 따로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setup move와 역setup move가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과는 달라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원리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복잡한데 정확하게 어떻게 움직여서 setup move를 해야 하는지까지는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제가 만약에 이 M2R2를 다 찍게 된다면 뭐 특별편으로 찍을지 안 찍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지금은 알려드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laughs> 제가 나중에 공식편에서 공식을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 공식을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미 setup move를 모든 setup move와 역setup move를 해법을 만드신 스테판 포크만 씨가 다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버퍼에 온 조각이 하얀색, 빨간색 조각이다. 그러면 얘를 일로 보내야 한다. 아, 그러면 일로 보내는 setup move와 역setup move를 알면 되겠네. 근데 이게 공식표에 있네. 그래서 이 공식을 외우면 되는 겁니다. 물론 그 원리를 정확하게 알면 좋지만 일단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것까지 알려드리기엔 시간이 마땅치가 않아서요. 일단 M2R2 해법을 구사하실 수 있게 다 알려드리고 나서 나중에 더 자세한 뭐 그런 원리들을 알려드리는 게 제 목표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setup move와 역setup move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setup move와 역setup move는 더 자세한 setup move와 역setup move는 각 상황별로 공식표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서 배워야 할 건 이거예요. M2R2 해법에서의 공식은 setup move, M2 혹은 R2 회전, 그리고 역setup move 이런 하나의 연결고리로 이루어져 있고, 네, 이러한 공식을 통해서 버퍼에 온 조각을 원래 자리로 보낼 수 있다. 네, 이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거는 이거예요.
너무 어려웠나요? 아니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제가 너무 막 했던 말 또 하면서 너무 지루하게 한 건 아닌가요? 아, 지루하게 했나요? <laughs> 뭐 그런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이 내용이 쉽게 이해되신다면 정말 다행이지만 혹시라도 어려우시다면 너무 깊게 파고드시진 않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공식표에서 setup move와 역setup move가 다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게까지 파고들진 않으셔도 돼요. 그냥 단순하게 버퍼를 M2 회전이나 R2 회전만으로는 원래 자리로 조각을 보낼 수 없기 때문에 setup move를 통해서 원래 자리를 타깃으로 땡겨오고 그 다음에 M2를 하고 혹은 R2를 하고 역setup move를 해서 버퍼가 타깃으로 온, 버퍼 있던 조각이 타깃으로 온 다음에 역setup move를 통해서 원래 자리로 다시 보내준다. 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우, 강의가 더 길어지면 안 되겠네요. <laughs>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여기까지 네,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배운 내용은 네, 바로 네, 오리엔테이션과 permutation이네요. 기본용어 강의의 대단원 1 기본용어의 마지막 시간인 오리엔테이션과 permutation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도 제가 너무 막 말을 반복하고 막 지루하게 하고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긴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